안녕하세요. 온누리교회 온라인 성서대학 바울의 동역자들 네 번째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바울과 한마음 한뜻으로 복음을 이방인들에게 전하고 교회를 세워나갔던 실라에 대해서 함께 나누었습니다. 오늘은 바울에게 매우 특별한 사람을 소개하고자 하는데요. 그는 바로 디모데입니다. 바울 곁에 많은 사람이 있었지만 디모데만큼 서로 가까운 관계를 맺었던 사람은 없었습니다. 바울 서신 가운데 6곳의 서도에서 디모데의 이름이 바울의 이름과 나란히 등장하는데 그 가운데 4곳은 다른 동역자들의 이름은 없이 디모데의 이름만 나옵니다. 디모데의 이름이 바울 자신의 이름과 나란히 등장하는 것은 그가 영구적으로 바울의 사역에 짐을 나눠주는 평생의 동역자이기 때문입니다. 디모데는 갈라디아 성의 루가오니아 지역에 있는 루스드라 출신으로 그의 어머니는 유대인이었고 아버지는 헬라인이었습니다. 디모데의 어머니 유니게는 비록 이방인과 결혼했지만 자신의 아들인 디모데를 믿음으로 양육하였고 친정 어머니 로스게도 함께 도왔습니다. 그래서 디모데후서 1장 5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이는 네 속에 거짓이 없는 믿음이 있음을 생각함이라. 이 믿음은 먼저 네 외조모 로이스와 네 어머니 유니게 속에 있더니 네 속에도 있는 줄을 확신하노라. 특히 디모데는 어려서부터 구약 성경을 잘 알았고 헬라어도 잘 알았습니다. 그래서 디모데후서 3장 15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디모데는 바울이 바나바와 함께 루스드라를 처음 방문했던 그 시기에 어머니와 함께 그리스도를 믿게 되었습니다. 그 내용이 사도행전 16장 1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바울이 더베와 루스드라에도 이르매 거기 디모데라 하는 제자가 있으니 그 어머니는 믿는 유대 여자요 아버지는 헬라인이라. 디모데가 바울을 통하여 회심하게 되었다는 사실은 바울이 디모데를 믿음 안에서 참 아들된 디모데라는 표현을 통해서도 잘 알 수 있습니다.
디모데는 회심 후 자기가 사는 성읍의 신실한 그리스도인들에게 칭찬을 들었을 뿐 아니라 거기서 약 30km 떨어져 있는 이고니온의 성도들에게도 칭찬을 들었습니다. 바울은 그런 칭찬이 합당하다 여겼으며 디모데를 선교 및 목회 사역에 자기를 도울 만한 아주 귀한 조력자의 자질을 가졌다고 결론을 내렸어요. 때마침 디모데도 바울이 헌신한 그 복음을 위하여 자신의 많은 재능과 기회를 버리고 바울을 수행하기 바랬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디모데의 준비되어 있는 자기 희생과 변치 않는 헌신을 매우 소중히 평가하는데요. 그 이후 바울은 디모데를 자신의 동역자로 출발하기에 앞서 그에게 할례를 행했습니다. 사도행전 16장 3절에 보면 바울이 그를 데리고 떠나고자 할새 그 지역에 있는 유대인으로 말미암아 그를 데려다가 할례를 행하니 이는 그 사람들이 그의 아버지는 헬라인인 줄 다 앎이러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디모데는 이방인들이 보기에 어느 모로나 흠잡을 데가 없는 유대인이었습니다. 하지만 어머니가 유대인이었기에 디모데는 할례를 받지 않았다는 사실만으로 유대인들이 보기에 배교한 유대인으로 보였기 때문에 바울은 디모데의 지위를 정상화시켜주기 위해서 디모데에게 할례를 준 것이죠. 디모데는 바울과 실라를 수행하여서 소아시아 북서쪽에 드로아에서 누가의 일행을 맞아들인 후 거기서 배를 타고 마게도냐로 가 빌립보를 거쳐 데살로니가로 내려갔지만 그들을 위협하는 자들로 인해 그 도시에서 몇 주 못 되어 황급히 떠나야만 했습니다. 얼마 후 바울은 디모데를 다시 데살로니가로 보내 그 교회가 어떻게 지내고 있는지 보고 또 그들이 필요로 하는 환난 중의 격려와 확신도 전했습니다. 그것은 책임감이 있는 사명이었고 디모데는 그런 일을 수행할 수 있는 자로 신뢰받고 있었던 것이죠. 디모데는 데살로니가 성도들이 견고히 서서 복음을 증거하고 있다는 소식을 가지고 돌아와 고린도에서 바울 일행과 합류했습니다. 바울이 고린도에서 보낸 1년 6개월의 기간 동안 대부분의 후에 바울이 에베소에서 사역하게 되는 3년이란 기간에 디모데는 줄곧 그의 곁에 같이 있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고린도 교회의 시끄러운 소식들로 인해 에베소 사역을 중단하게 되는데 이때 디모데가 큰 역할을 감당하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고린도에 서신을 보냄과 동시에 디모데를 에베소에서 고린도로 보내어 편지에 강조한 몇 가지 교훈들을 직접 전하게 하였는데요. 고린도전서 4장 17절에 보면 내가 주 안에서 내 사랑하고 신실한 아들 디모데를 너희에게 보냈으니 그가 너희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의 행사 곧 내가 각처 각 교회에 가르치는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디모데는 바울의 유대 방문 때 그를 수행했던 사람들 중에도 끼어 있었어요. 사도행전 20장 4절에 보면 아시아까지 함께 가는 자는 베레아 사람 부로의 아들 소바더와 데살로니가 사람 아리스다고와 세군도와 더베 사람 가이오와 및 디모데와 아시아 사람 두기고와 드로비모라 라고 기록되어 있기 때문이에요. 예루살렘에서 바울이 체포된 후에는 디모데가 보이지 않으나 옥중서신이 로마에서 쓰여진 것을 보면 로마에서는 바울과 함께 있었습니다. 빌립보서 1장 1절에 보면 그리스도 예수의 종 바울과 디모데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빌립보에 사는 모든 성도들과 또한 감독들과 집사들에게 편지하노니 라고 기록하고 있고, 골로새서 1장 1절에서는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사도된 바울과 형제 디모데는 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또한 빌레몬서 1장 1절에서는 그리스도 예수를 위하여 갇힌 자 된 바울과 및 형제 디모데는 우리의 사랑을 받는 자요 동역자인 빌레몬과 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로마의 법정에서 자신에 관한 재판이 곧 행해진다는 것을 알게 된 바울은 빌립보의 친구들에게 편지를 써 그 사실을 말했고, 곧 그 결과가 발표되자 즉시 디모데를 보내 그들에게 소식을 전하게 하고 또 그들이 소식을 가져오게 했던 것입니다. 디모데에게 다음과 같은 칭찬을 해준 것이 바로 이때였는데요. 빌립보서 2장 20절에서 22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이는 뜻을 같이하여 너희 사정을 진실이 생각할 자가 이밖에 내게 없음이라. 그들이 다 자기 일을 구하고 그리스도 예수의 일을 구하지도 아니하되 디모데의 연단을 너희가 아나니 자식이 아버지에게 함같이 나와 함께 복음을 위하여 수고하였노라 라고 말입니다. 로마에서 빌립보까지는 걸어서 꼬박 40일이 걸리고 돌아오는데도 40일이 걸려 이 일을 맡아줄 만한 사람은 그리 많지 않았어요. 그러나 디모데는 힘든 여정을 아랑곳하지 않고 바울의 요청을 흔쾌히 받아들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서신서 앞부분에서 빌립보 성도들에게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품으라 하였는데 디모데야말로 그런 마음을 실제로 보여준 살아있는 사례였던 것이죠.
바울은 디모데를 향하여 아버지가 자기와 같은 마음을 품은 아들을 향해서 느낄 수 있는 모든 애정을 느꼈고, 또한 디모데는 아들이 아버지에게 드릴 수 있는 모든 섬김과 헌신을 바울에게 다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디모데를 주 안에서 내 사랑하고 신실한 아들 디모데라고 고린도전서에서 이야기했습니다. 디모데가 바울의 영적인 아들로 동역자로 바울에게 기쁨을 주고 힘을 주었던 것처럼 우리의 삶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사랑하는 형제와 자매로, 동역자로 서로 신뢰하고 교회를 세워나가는 시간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